자, 어, 나는 이천이십삼 년에 김현진이고, 어, 이천이십삼 년의 나를 기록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불이 너무 밝. 전역 소감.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에 전역을 하고, 뭐 편집 알바랑 뭐 파, 촬영 알바, 그리고 판촉 활동도, 판촉 알바도 하고 서포터즈 하면서 지냈어. 꽤 바쁘게 지냈고 꽤 많이 배우면서 지냈던 것 같아. 군대 안에서 느낀 거는 확실히 군대뽕이 왜 차는지 알겠다라는 생각. 군대에서도 뭐 영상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제약이 너무 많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아, 진짜 사회 나가면은, 사회 나가면 내가 진짜로 뭔가 하나 보여줘야 되겠다, 뭔가 하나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생겨서, 사람들이 왜 군대에 제대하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느낄 것 같아. 어. <laughs> 근데 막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아닌가? 지금도 난 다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리고 군대에서 배운 것. 군대에서 배운 건 첫 번째는 이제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준비하라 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의 의미에 대해서 정말 많이 몸으로 느꼈고 배웠어. 어, 확실히 그냥 착하고 순둥순둥하게 있는 것보다 아닌 건 아니다, 맞으면 맞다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오히려 더 다른 사람들과의 트러블이 있을 확률도 적고, 또 주대이씨 나아가는 게 본인의 삶에도 유익하다고 생각해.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내 주변에 있는 스쳐가는 소중한 인연들을 놓치지 말자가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 어, 내가 전역을 하고 나서 보니까 뭐 군대 때도 당연히 군대 때도 내가 가장 밑단부터 상위까지 이렇게 계급별로 올라가게 되는데, 음, 내가 아무, 보잘것없고 힘이 없을 때 나를 챙겨주고 나를 도와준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을 어, 표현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주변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꾸준히 연락하고, 어, 많이 감사하다는 것도, 원래 연락을 잘 안 하는 편인데 먼저 연락을 좀 하고, 어, 그렇게 하는 게 될 수 있는 계기가 군대에서 있었던 것 같아. 어, 지금 나의 가장 큰 변화는 학교의 변화지. 어, 지금 보시다시피 서울예대에 다시 입학을 했고, 이제 목원대학교를 다니다가 서울예대로 편입을 하게 됐어. 정말 이 편입에 <clears throat> 대해서 어, 많은 도움을 준 우리 진선이한테 다시 한번 고맙다고 얘기를 꼭 하고 싶고, 지금도 여전히 고맙고, 정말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된 것 같아. 지금 이 학교의 변화가. 어, 그래서 언제든지 필요할 때 있으면은 많이 찾아주고 도움을 요청해줬으면 좋겠어. <clears throat> 어, 내가 이렇게 <clears throat> 편입을 할 수 있었던 건, 어, 어, 편입을 준비하게 된 과정을 먼저 얘기를 해야 해줄게. 편입 준비 과정은 광고안을 시험으로 봤었는데 <clears throat> 내가 뭐 광고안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는 게 없으니까 그냥 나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그냥 공부해서 내 방식대로 진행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어 왔던 사람이라 광고안이라고 생각이 딱 들었을 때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라고 엄청 막막했거든. 그래서, 어, 인터넷을 막 뒤져보고 유튜브 찾아보고 뭐 카페 들어가서 찾아보고 해가지고, 어, 옛날에 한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픽셀이라고 하는 스터디 그룹이 있었는데, 어, 뭐 한 이 년 전 글인데 그냥 내가 다 그 연락처 보고 다 연락을 남겼어. 막 서울예대 준비하고 싶은 학생인데 도움을 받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다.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막 한 세네 명 연락을 무작정 돌렸고 <clears throat> 그 결과 한 두 분 정도가 다행히, 어, 도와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준비를 하게 됐어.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그 두 분은 꼭 나중에라도 밥이나 좋은 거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꼭 뵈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싶어. 음. 어, 이제 학교의 변화에 따라서 기대되는 점은, 어, 확실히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더 공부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아, 좋은 것 같아. 어, 나는 원래 그냥 좀 뮤지컬, 춤, 노래 막 이렇게 예체능 계열의 수업들을 많이 좋아하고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이라 이전 학교에서도 그런 수업을 찾아서 들었었는데, 어, 이 학교에서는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게 좀 많은 장점인 것 같아. 음. <clears throat> 좋아. 그래서 기대가 돼. 이번에 수강 신청 올클 했는데 아, 괜찮을 거, 재밌을 것 같아 진짜로. 너무너무 궁금하고 사람들도 괜찮은 사람들 많이 만나가지고 더 학교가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아. 어, 이제 간단한 그냥 나의 생각을 얘기하면은 어, 도전은 언제나 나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더라고. 내가 이 학교를 도전하지 않았으면 나는 그저 그 자리에 맴돌고 있었을 것 같아. 어, 내가 <clears throat> 이 학교를 지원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더 발전하고 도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컸었거든. 어, 뭔가 더, 더 나보다 훨씬 전문가들한테 배움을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커서 편입을 준비하게 됐던 것 같아. 음. <clears throat> 그래서 하여간 하고 싶은 말은 어, 나를 발전시키는 건 오롯이 나뿐이고 어떤 환경에서든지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 내가 이렇게 편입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나는 공부하고 어, 준비를 했었거든. 꼭 이 편입 준비가 아니라 내 전공에 맞는 준비를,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었, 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 고등학교 때 나를 되돌아보면 참 반짝반짝 빛나게 열심히 한다, 정말 좋아하는 걸 열심히 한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처럼 보였는데, 지금 내가 서울예대 와서 다시 더 열정 있고 어, 힘찬 새내기의 모습으로 반짝반짝 빛날 수 있는 모습을 기대하도록 할게. 들어줘서 고맙고, 나중에 미래를, 미래에 이거를 보는 너에게 나름의 자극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어. 이때의 너는 정말 열심히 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이었어. 어. 나중에 네가 나이를 먹더라도 지금처럼 젊게, 아니 젊잖아? 스물넷이면? 어. 스물넷의 김현진처럼 열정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멋있게 살았으면 좋겠다, 현진아. 기대할게. 안녕. <clears throat> 광고과 화이팅! 아, 광창 구. 광창이라 부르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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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창. 다시 한번 부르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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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창. 예, 뭐 그렇대. 아, 응원전 꼭 열심히 준비해서. 아, 응원전 하느라 목이 다 나갔어. 음. 앞으로 더 잘해보자. 믿는다. 뿅.